여러분, 메이 라일락입니다. 여러분, 제가 런던 여행을 한 지 꽤 됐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까지 런던에서 구매한 그런 제품들을 리뷰를 바로 해보겠습니다. 두둥두둥 짠! 먼저 첫 번째로는 이 귀여운 그 토끼 친구거든요. 이 토끼 친구는 이제 젤리캣이라는 영국의 이제 인형 회사에서 이제 만들어낸 이런 귀여운 바니 캐릭터예요. 그 다음으로는 이게 비타민이거든요. 이렇게 비타민, 영국에선 비타민이 이렇게 싸게 판매한다고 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구매했습니다. 그 다음은 맛있는 귤. 우리 귤은 약간 추운 제주도에서만 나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영국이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이렇게 귤이 엄청 달고 맛있더라고요. 어쨌든 지금이 가을인데 영국도. 네, 그래서 이거 귤도 여러 가지 엄청 많이 구매해서 맛있게 먹고 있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다이제트 쿠키예요. 이제 약간 초코 쿠키 느낌인데 이제 영국에 이런 것도 이제 좀 많이 맛있는 것 같아 보여가지고요. 네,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영국의 유명한 초코 쿠키 밀크 맛을 이렇게 구매했거든요. 이거 되게 대용량이었는데 지금 몇 개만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엄청 맛있어요, 이거. Good good. 여러분, 다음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거든요. 짠! 해리포터 하리보다! 제가 해리포터 막 엄청 좋아하고 막 엄청 막 찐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해리포터 보고서 재밌게 봤거든요. 여기 해리포터 하리보가 여기 있다고 해가지고요. 근데 이게 제가 맨날 찾아다녔는데 이게 웬만한 데 없더라고요. 그 영국의 유명한 장난감 가게인 오래된 그런 햄리스 가게에서 보니까 이게 있길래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나중에 꼭 한번 먹어볼게요. 그 다음은 영국의 요런 크림, 로션인 E45입니다. 짜잔. 이거 되게 부드럽고 좋습니다. 네, 잘 쓰고 있고요. 뭔가 선물용으로도 쓰면 좋을 법하고 저 비타민도 선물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런 겁니다. 이것도 제가 엄청 찾다가 결국 이렇게 힘들게 구매한 유시몰 치약입니다. 이거 유시몰 치약 여왕님께서, 네, 엘리자베스 여왕님께서 이제 사용하신다고 해서 유명해진 유시몰 치약. 이것도 선물용으로 참 좋을 것 같네요. 짠! 그 다음은 사과. 영국 사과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영국 사과 뭐 한국 사과랑 막 크게 다른 건 없는데 뭔가 사이즈도 비슷하고, 네. 그리고 뭐 크게 막 엄청 강력 추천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사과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어디 나라에서든 사과 맛있게 드세요. 짠! 그 다음은 제가 영상으로도 업로드했던 M&M인데요. 이렇게 아직도 다 못 먹어서 이렇게 아직 담고 있답니다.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모두 다 얘기를 해드려봤거든요. 재밌었고 뭐 중요한 뭐 부분이 이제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야!